이천이십이 년 새해 첫 주일을 맞이하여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은혜와 축복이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우리 사랑하는 우리 산성의 모든, 모든 성도님들 가정과 삶 속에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정말 온전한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신앙의 순수성을 지키며 살기란 정말 힘들고 어려운 때다라는 사실을 지난 한 해를 지내오면서 나름 많이 느끼셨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그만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는 유혹하는 영들이 들끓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땅에 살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의 생각, 모든 가치관, 이러한 것들이 말씀에 입각하여 성령으로 거듭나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인생을 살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자기 생각과 자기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부족하지만은 나름 이천이십이 년도 첫 주 오늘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또한 사명을 감당하라고 귀한 직분과 달란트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사명과 달란트는 해도 되고 안 돼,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마른 막대기든 막대기만도 못한 이제 우리들을 사용하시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할렐루야, 나름 어떠한 이에게는 다섯 달란트를, 어떠한 이에게는 두 달란트를, 어떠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맡겨 주셨다는 거예요.
아멘.
이 사명을 정말 주님께로부터 감당하며 쓰임받는 성공적인 그러한 인생과 성공적인 믿음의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은 우리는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하나님께로부터 부어주시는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왜 성령의 충만함과 능력을 우리가 받아야 하느냐? 그것은 다름 아닌 사람은 나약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원래 사람을 지으실 때 정말 이제 하나님 닮은 그러한 형상대로 지으셨더라고 창세기는 말씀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에 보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었다라고 했듯이 인간을 처음 창조할 때는 정말 하나님 닮고 또한 세상 하나님 창조하신 세상 속에서 가장 아름답고 능력 있는 삶을 살도록 축복해 주셨는데, 우리의 조상인 아담과 하와의 범죄 사실을 통해서 인간은 정처 없이 타락의 길을 걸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은 범죄 이후에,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의 영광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습니다.
이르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하나님 정하신 법을 어김을 통하여 이제 그것이 바로 범죄했다라는 거죠. 그럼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안타까운 문제가 우리 인간들에게 찾아왔다라는 거예요. 그 순간부터 우리에게는 가난의 문제가 생기기 시작이 됐습니다. 고독한 문제가 찾아오기 시작이 됐습니다. 슬픔이 찾아왔고 또한 이제 질병이 찾아오는 크나큰 문제들이 범죄 이후에 인간들에게 주어졌다라는 거예요. 이런 고난의 문제를 우리가 직접 경험하고 또한 느끼며 지금도 그러한 고난 속에서 살아가고 있지만은 이 고난의 문제를 우리 인간 스스로는 이겨낼 장사가 이 땅에 한 사람도 없다는 거예요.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됩니다.
함께 하셔야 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와 함께 하실 때에 죄의 범죄의 문제를 통해서 찾아온 모든 고난의 문제를 우리는 해결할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연약한 우리들에게 함께 계실 것을 분명히 말씀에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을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예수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또한 어떠한 권한을 주셨느냐면은 약한 자가 아니라 강한 자가 되라는 거예요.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주시는 성령의 능력과 성령의 어떤 기름 부음의 역사를 체험하게 되면은 연약한 자가 말씀드린 것처럼 강한 사람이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제가 너무나도 오늘 아침에, 어, 어젯밤에 제가, 어, 이제 잠을 자면서 참 신기한 꿈을 꿨어요. 어떤 꿈을 꿨냐면은, 어, 아주 뭐, 뭐 선명하게 지금도 제가 기억합니다. 제가 이 허리가 좀 많이 불편했었어요. 허리가 많이 불편해서 잠자는데도 그렇고 또 이렇게 활동하는데 많이 불편했는데, 아니 어떤, 어떤 이 뭡니까 이 목사님이에요. 목사님. 꿈속에서 목사님인데 그 목사님 아주 훌륭하시고 능력이 있으신 목사님이에요. 근데 목사님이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데 뒤에서 허리를 그냥 뭡니까 이렇게 허리가 불편하다 그러면 허리를 떠밀면서 이렇게 빳빳하게 막 밀어주는 거예요. 기도하시면서. 그런데 그 순간에 왜 그렇게 시원한지, 그러면서 눈을 이제 깜짝 놀래가지고 뭔가 하고 떴는데 뭔가 이, 이 몸이 가뜨나고 아주 정말 이, 이 뭡니까 회복되는 역사가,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제가 느끼게 되더라고요. 할렐루야. 그래서 제가 지금도 참 이상하다, 이상하다. 저 하나님이 그런 꿈을 꾸게 하셨고 그 종을 통해서 저는 기도를 받는데 허리를 피시라고, 목사님 허리를 피시라고 하면서 이거 떠대밀면서 쫙 하면서 하는데도 아멘 아멘 하면서 막 이제 꿈속에서 막 그랬는데 꿈을 깼는데 그렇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함께 하신 증거인 줄로 믿습니다. 저는 그 꿈을 깨고 나서 신기하다라는 그 이제 이 뭡니까 느낌을 받고, 또 오늘 첫 주를 이제 첫 주를 우리가 맞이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강단에서 부족하지만 주의 종이 육신의 건강의 문제든 사업장이든 직장이든 자녀든 자손이든 정말 선포하며 기도할 때에 할렐루야, 저에게 정말 하나님의 어떤 치유와 기적의 역사를 통해서 정말 회복시켜 주신 것처럼 놀라운 기적과 역사가 나타날 것이다라는 그런 확신이 생긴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것도 새해 첫 주를 맞이하는데 하나님이 그런 꿈. 근데 지금 상당히 제가 몸이 좋아졌어요. 응? 이야, 그 나가서 눈이 좀 와가지고 이 멍게 날리면서도 어, 이상하다. 앞전에는 그냥 막 이 아파가지고 그냥 어떻게 어여여 하고 막 하고 그랬는데 이상하다. 이상하다. 또 이렇게 자리에 앉았다가 일어날 때 어, 허리를 바짝 못 폈어. 그런데 뭐 컴퓨터 앉아, 컴퓨터 이렇게 앉은뱅이 앉아서도 막 하다가 일어나면 별로 안 아파요. 하나님이 도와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의 가정 속에, 그리고 성령이 나의 모든 삶의 일터 속에, 성령님이 하나님 허락해 주신 태의 열매는 자녀와 자손들 속에 역사하시면은 무슨 일을 만나도 정말 만사 형통의 축복을 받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믿음을 가진 성도님들이 끊임없이 공급받아야 할 것이 있어요. 그것이 바로 뭐냐면은 다름 아닌 오늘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 말씀에도 약속하셨듯이 따라갑시다. 성령의 기름 부음을
성령의 기름 부음을 체험해야 합니다.
체험해야 됩니다. 할렐루야! 성령의 기름 부음의 역사를 우리들이 항상 경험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온풍기 여기 있지만은 아침에도 제가 기름을 넣는데 이 뭡니까 기름을, 기름을 넣어서 이제 우리가 이 스, 이 콘, 이 뭡니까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확 하고 붙잖아요. 근데 이거를 장시간 틀게 되면 기름이 점점점 줄어들다가 나중에는 앵꼬가 됩니다. 기름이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퍽 하고 꺼지는 거예요. 아무리 제, 제 다이얼 반복되는 뭡니까 버튼을 눌러도 붙으려고 하는 신용을 내다가도 결정적일 때 점화가 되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쓸모가 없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온풍기가 정말 정상적인 가동이 되게끔 만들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항상 기름이 떨어지지 않도록 채워줘야 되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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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면 하나님 우리에게 귀한, 이제 필요한 만큼의 달란트 사명을 맡겨주셨는데, 그리고 올 금년에 또한 육신의 범사의 모든 일터를 허락해 주셨는데, 가정을 주셨고 자녀와 자손들을 선물로 주셨잖아요.
아멘.
그 모든 것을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되어지고 정말 쓰임받는 그러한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주시는 신령한 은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항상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시간이 갔기 때문에 결론을 내립니다.
성령은 어떤 사람에게 주십니까? 성령님은 성경에 보니까 영이시다라고 했어요.
아멘.
만질 수도 없고 볼 수도 없고 먹을 수도 없고 냄새도 맡을 수가 없어요.
아멘.
그러나 놀라운 사실은 사모하는 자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잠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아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할렐루야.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항상 말씀으로 우리는 깨트려야 되는 거예요. 거듭남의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 늘 깨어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에 우리의 마음이 정말 성령으로 정화되어서 옥토의 밭이 되어 성령님이 항상 우리 마음, 마음의 성전 속에 내주하시고 역사하시는 은혜가 임함으로 정말 불평과 원망이 사라지고 오히려 감사와 찬송이 그리고 생활 속에 활력이 넘치는 큰 능력을 우리 하나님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립니다. 우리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결코 두려울 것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왜냐하면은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들을 보호해 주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신 이 본문 말씀에 보면 성령의 기름 부음이라는 그런 단어가 나오는데, 성령의 기름 부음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항상 최고의 행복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주님 주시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되면 우리의 남은 여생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생애로 바뀌어집니다. 올 금년 한 해도 우리에게 맡겨주셨는데 사명은 물론이고 모든 일터를 맡겨주셨어요. 그것을 우리는 게을리게 하지 않고 정말 다 만족할 수는 없어도 우리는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사는 그러한 뜨거운 사람들로 하나님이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은혜와 사랑을 정말 덧입는 우리 산성교회 가족들이 되셔서 올 금년 한 해 동안에 정말 영육이 복을 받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바이러스 모든 이단 사이비 거짓 영들을 물리치는 축복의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아버지, 정말 오직 예수, 오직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받게 하여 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들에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항상 있게 하여 주시고 넘쳐나게 하여 주셔서 정말 이천이십이 년도 한 해 동안에 오직 예수, 오직 믿음대로 살아가 영육이 크게 복을 받고 회복되는 역사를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